천구백육십오 년 부산 영도 자갈치 시장 근처에 가난한 어부 김만수가 살았습니다. 오십삼 년생, 이제 겨우 서른둘. 전쟁통에 부모를 잃고 홀로 바다에 나갔습니다. 판잣집 월세도 밀렸습니다. 오늘은 꼭 고기를 잡아야 했습니다. 만수는 자기만의 규칙이 있었습니다. 하루에 딱 네 번만 그물을 던진다. 욕심내면 바다가 노한다고 믿었습니다. 새벽 다섯 시. 첫 번째 그물을 던졌습니다. 무거웠습니다.
오늘은 대박이다.
하지만 올라온 건 깨진 막걸리 항아리. 두 번째는 썩은 그물. 세 번째는 군화장만.
에잇, 재수 없네.
마지막 네 번째. 이번에도 뭔가 걸렸습니다. 묵직했습니다. 온 힘을 다해 끌어올렸습니다. 거무튀튀한 옹기 항아리. 입구는 노끈으로 꽁꽁 묶여있고 낡은 한지로 된 부적이 붙어 있었습니다.
이거 골동품 아닌가? 남대문에 가져가면 돈 좀 되겠는데.
만수는 부적을 떼어내고 노끈을 풀기 시작했습니다.
이거 진짜 오래됐네. 조선시대거 아닌가?
마지막 노끈이 풀어지는 순간 쉬 항아리에서 시커먼 연기가 뿜어져 나왔습니다.
뭐, 뭐야?
연기는 점점 커졌습니다. 하늘로 솟구쳤습니다. 배를 집어삼킬 듯 거대해졌습니다. 그리고 그 속에서 무언가가 나타났습니다. 방망이만한 주먹, 나무통만한 발, 집채만한 얼굴. 도깨비였습니다. 불처럼 타오르는 눈, 천둥처럼 울리는 목소리.
으아하하하, 오백 년 만이로구나.
만수는 배에 주저앉았습니다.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습니다.
도, 도깨비님. 소, 소인이 구해드렸사옵니다.
도깨비는 만수를 내려다봤습니다. 개미를 보듯.
구해줬다고? 크크크. 그래, 내가 날 풀어줬지. 고맙다. 인간아, 그 보답으로 너를 잡아먹어주마.
만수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. 새벽 바다 위. 거대한 도깨비와 작은 배 한 척. 과연 만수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.